브이투엘은 전기차에 내장된 고전압 배터리를 이용해서 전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편의장치입니다. 브이투엘을 통해서 차량 내부와 외부에서 일반 전자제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충전 도어를 열 수 있도록 도어 잠금 해제 버튼을 누릅니다. 콘센트를 낄 수 있도록 뚜껑을 열어놓고 앞부분 스위치를 눌러 커넥터 보호캡을 엽니다. 충전 도어를 열고 커넥터를 충전구에 끼워줍니다. 사용하고자 하는 전자제품의 플러그를 꽂아 연결합니다. 커넥터의 전원 버튼을 눌러서 상태 표시 등이 켜지면 전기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사용 후에는 상태 표시 등이 꺼진 것을 확인한 후에 잠금 해제 버튼을 눌러서 잠금을 해제하고 커넥터를 뺄 수 있습니다. 전기차의 실내에서는 전자제품을 사용하실 수 있는 콘센트가 있습니다. 커버를 열어서 사용하고자 하는 가전제품에 플러그를 꽂은 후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내에서 브이투엘을 사용하는 중에 외부의 충전도어를 열면 표시등은 빨간 불빛으로 변경되고 전기 사용이 중단됩니다. 차량 외부와 내부에서 동시에 전기를 사용하려면 외부에 V two L 커넥터를 먼저 연결해 놓은 이후에 실내 브이투엘을 연결하면 차량 내외부에서 동시에 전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기차에서 전자제품 등 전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설정 방법은 설정 화면에서 이브이, 이브이 화면에서 유틸리티 모드, 유틸리티 모드에서 유틸리티 모드 활성화하기를 선택하면 장시간 정차 시에도 공조장치나 오디오, 실내 조명 등 전기장치와 일반 가전제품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